이 스파이크 서브 퀸까지만 좀 같이 해주실 거죠?
네. <laughs> 해야죠, 뭐.
어, 지금 약간 초점이 풀리셔가지고요.
예.
예, 약간 걱정이 됩니다.
어, 십이 점 이후에 약간 제가, 어, 관중 모드로 지금 돌아서서.
자꾸 그렇죠. 중계를 셋이 같이 하는데 이 안쪽을 보셔야 되는데 자꾸 등 돌리고 앉으셔가지고 저희를 안 보더라고요.
예. 예. 오효주 아나운서, 오효주 아나운서 <laughs> 코트장에 들어온 이후로
네.
그 이후에 집중력을 좀 많이 잃으셨더라고요.
예, 예, 굉장히 많이 잃었습니다.
네, 어, 지금 카메라에 비춰지고 있는데 처음 들어오셨을 때보다 굉장히 좀 거칠어지셨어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네.
지금 땀도 많이 나고요, 지금.
네.
아, 굉장히 힘들어요.
어, 저희 중계하는 저희 중계진의 고생을 좀 이제 이해가 좀 되시나요?
예, 예, 굉장히 많이 이해가 되고, 아, 앞으로, 어, 두 분한테 굉장히 잘해줘야 되는
네.
네.
<laughs> 생각이 들고, 또 현장에 오시게 되면, 어, 그 전보다 훨씬 더 <laughs> 어, 잘해드릴게요.
<laughs> 오, 오늘 소속팀 선수들 뛰는 모습은 좀 어떻게 보셨어요?
예. 아, 뭔가 모르게, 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 기분이랑 비슷하게,
예.
음.
어, 좀 뭔가 보여줄 듯 보여줄 듯, 어, 이렇게 안 보여주는 그런 모습 조금 아쉽긴 했지만, 어, 그래도 뭐 오늘 팬들이 충분히, 어, 즐기기에는 괜찮지 않았나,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어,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지금 차상현 감독의 일 세트 중계가 팬들, 시청자 여러분의 굉장한 호평을 받고 있다라고 연락이 왔어요.
예. 지금요?
네.
<laughs> 전
엄청난 이 호응을 지금 얻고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laughs>
<laughs>
아니, 있는 그대로를 말씀하셔야지 그렇게 하시면 안 되지.
아, 너무 거짓말 티났나요?
예.
네.
네. <laughs> 자, 이제 스파이크 서브 퀸 콘테스트예요. 여섯 명의 선수가 이제 스파이크 서브 퀸에 도전을 하는데, 어, 지에스칼텍스에서도 선수가 출전을 하죠.
예, 예. 어, 강소휘 선수가 일단 출전을 하게 되는데, 어, 뭐, 좋은 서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시합 때도 충분히 기량을 발휘하는 선수고, 어, 뭐, 좀 발휘를 좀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네. 어, 지난해는 문정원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고, 문정원 선수가 두 번 우승을 했고요.
어,
맞습니다.
최고 속도는 이천십삼 이천십사 시즌 올스타전 까리나 선수가 백 킬로미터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어, 오늘 나오는 선수 중에서 이 세 자릿수 백 킬로미터가 나올까요?
어, 저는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는데, 어, 현대 마야 선수 굉장히 볼이 묵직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어, 신인이지만, 어, 좋은 서브를 가지고 있는 이해솔 선수, 어, 굉장히 기대가 되고, 어, 뭐, 문정원 선수는 뭐, 자타 공인하는 뭐, 서브 킹인 거고, 어, 백목화 선수, 어, 충분히 좋은 서브 가지고 있고요. 뭐, 다섯 명의 선수가 다, 여섯 명의 선수가 다 충분히 경쟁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예솔, 마야, 이재영, 강소휘, 백목화, 문정원 총 여섯 명의 선수가 오늘 출전, 출전을 하게 되는데 문정원 선수가 이 년 연속 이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 것이냐에 상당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고요.
네.
어, 또 올스타로 나서진 못했지만 마야와 이예솔 선수, 백목화 선수가 또 이 스파이크 서브퀸에 등극할 수 있을까? 그리고 차상현 감독이 보는 앞에서 강소휘 선수가 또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 것인가? 뭐 다양한 재미가 있는데 어, 저희가 재미, 재미삼아 한 명씩 좀 예상을 해보면 어떨까요? 아, 싫다고요?
하고요.
<laughs> 아니, 저는 이 마야 선수가 사실 점프 스파이크 서브를 넣는 선수가 아니라고 들었거든요.
<laughs> 네.
근데 와서 음, 하나하나 배워서 넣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그 강하기가 정말 강합니다.
어, 맞아요. 예. 또 서브가 들어가기 시작하면 또 연속해서 에이스를 집어넣는 선수가 바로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는 이해솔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연습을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연습 한 번과 이제 실전 두 번 어, 해서 상위 기록을 채택을 하게 되겠습니다. 케이지씨 인삼공사 이천 년생의 이해솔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연습이에요. 일단은 뭐 속도도 중요한데 안에 들어와야 돼요.
네. 그렇죠. 네트에 맞으면 일단 속도가 약간 죽습니다.
네. 자, 이제 이해솔 선수가 일 차 시기를 갖겠습니다. 케이지씨 인삼공사 이해솔 선수의 첫 번째 시도입니다.
긴장될 거예요.
네. 특히나 신인 선수고 이런 올스타는 처음이기 때문에 자, 한번 볼까요? 들어왔고요. 칠십칠 킬로미터. 일단 우승을 하기 위해서는 팔십 킬로미터는 넘어야 돼요.
맞습니다.
뭐 그래도 이해솔 선수 대단하네요. 신인 선수가 미스 없이 어, 긴장될 텐데 어, 코트에 집어넣는 것만 해도 어, 굉장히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이제 이 차 시기. 어, 들어왔어요.
오.
어, 팔십.
하하, 네. 잘했습니다. 네.
일단 두 번의 시도 모두 집어넣었고요.
네. 좀 다른 선수들이 만약에 범실을 한다면 기회는 있거든요.
어, 그럼요.
네.
네. 그리고 팔십 킬로미터는 나쁜 기록이 아니에요. 좋은 기록입니다.
네.
자, 이제 두 번째로 나서는 선수는 현대건설의 마야 선수입니다. 마야 선수도 세트당 영 점 이일사 개의 서브 득점, 어, 올 시즌 서브 구 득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지금 시간이 지날수록 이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요.
네.
오늘 또 기대가 됩니다. 어, 일단은 뭐 마야 선수 연습하는 걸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우,
오!
어,
그저 툭 넣기만 했는데.
지금 굉장히 가볍게 했는데.
<laughs> 네.
자, 이제 마야 선수의 일 차 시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오!
어우, 네.
와,
구십오 킬로미터!
오.
이야, 대단하네요. 어.
엄청납니다.
네. 아, 확실히 힘 자체가 다릅니다.
와, 구십오 킬로미터.
강소휘 선수가 허탈해하죠?
<laughs> 뒤에 기다리는 선수는 약간
<laughs>
아, 예.
좀 힘이 빠지는 듯한 모습이에요.
자, 백 킬로미터 나오겠는데요? 이 차 시기.
어, 구십오.
어, 네.
어, 일단 단숨에 유력한 스파이크 서브 퀸 후보로 등록을 합니다.
이해솔 선수 목이 타죠? <laughs>
<laughs> 어, 마야는 끝났는데 한 번 더 하려고 했어요.
<laughs> 일단 네. <laughs>
구십오 킬로미터면요, 역대 우승자 기록에서도 역대 이 위 기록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유력합니다.
예. 자, 이제 세 번째 선수가 준비합니다. 흥국생명의 이재영 선수입니다. 마야가 워낙 잘했기 때문에 부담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자, 이재영 선수가 먼저 연습을 하겠습니다. 팔십사 킬로미터.
어, 네. 나쁘지 않은 속도인데 마야 선수가 워낙 잘 나와서.
그러니까 마야 선수가 겉으로 지금 보기에는 비슷해 보이는데 힘이 좀 실렸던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이제 이재영 선수의 첫 번째 시도입니다. 어, 좋았는데요. 어, 팔십팔 킬로미터.
어, 네.
이재영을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네.
자, 두 번째 시도인데요. 첫 번째 팔십팔 킬로미터도 상당히 좋은 기록이었어요. 그러나 마야를 이기기 위해서는 구십오 킬로미터를 넘어야 됩니다.
아하, 네.
아하, 지금은 벗어났죠. 팔십팔 킬로미터 이재영 선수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서브 순서가 마야 선수가 맨 뒤로 갔었어야 되지 않나.
예.
지금 뒤에 있는 선수들이 힘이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이제 강소휘 선수입니다. 기대가 좀 되시죠?
네, 개인적으로요. <laughs>
<laughs>
어, 말 그대로 닭공이 필요합니다.
네.
<laughs>
연습을 일단 보면 대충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팔십일 킬로미터.
어림없네요.
<laughs> 근데 원래 연습은 좀 부드럽게 하고 이제 일 차 시기가 진짜니까요.
코스 선택을 잘해야 되겠네요.
네. 심호흡을 하고 있는 강소휘 선수입니다. 굉장히 떨려 보이거든요.
어, 강소휘 선수 개인적으로는 이거 하나 보고 나왔을 거예요, 오늘.
네. <laughs> 자, 보죠. 칠십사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
아하, 네.
차상현 감독이 갑자기 허공을 보고 있고요.
네.
할 말이 많아지네요, 갑자기 소희한테.
네. <laughs> 자, 반전의 이 차 시도가 될 수 있을까요? 강소휘 이 차 시도입니다.
팔십삼 킬로미터, 그러나 아웃이 선언됐습니다. 자, 강소휘 선수는 이렇게 아쉽게 도전을 마치게 됐습니다.
오늘 할 수 있는 건 다 했네요, 이제.
자, 이제 두 명의 선수가 남았는데요. 어, 안혜진 선수가 구박하고 있어요.
그렇죠. 똑바로 손에 맞춰야 되지 않냐.
그렇죠. 충분히 가능한 그런 그림이죠.
마지막에 채 써야지.
네.
참고로 안혜진 선수가 후배입니다.
네.
네.
<laughs> 자, 이제 백목화 선수인데요. 백목화 선수도 뭐 서브하면 또
그렇죠.
네, 굉장히 스피드가 있는 선수죠. 네.
일단 가볍게. 네. 칠십삼 킬로미터. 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선수들은 지금 모두 어깨동무라고 응원을 하고 있어요.
아, 네.
이런 응원이 실제로 도움이 될까요?
어, 마야 선수가 맨 뒤쪽으로 갔다라고 하면 굉장히 도움이 되겠지만 지금 일단, 어, 제가 봤을 때 이미 한풀 꺾여 있는 상태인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칠십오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
네.
어, 우리 아가, 아가 그러면 안 돼.
아, 우리 아가 이러면 안 돼요. 네. 네.
우리 아가 그러면 안 돼.
<laughs> 그렇습니다.
아, 우리 아가가 지금 굉장히 멋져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팔꿈치로 누르고 있었죠.
네. <laughs> 네, 갑자기 아닌
아닌 척. <laughs> 예,
우리 아가 아닌 척.
척을, 네.
네.
아닌 척.
자, 백목화 선수의 이제 일 차 시도가, 이제 이 차 시도가 시작되겠습니다. 칠십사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 자, 백목화 선수도 이제 도전을 마치게 됐고요. 아, 이제 마야 선수를 꺾을 수 있는 선수는 지난해 우승자인 문정원 선수밖에 남지 않았어요.
그렇습니다.
문정원 선수 하면 뭐 이천십사, 이천십오 시즌 스물일곱 경기 연속 서브에이스, 그리고 지난 시, 지난해 올스타전 스파이크 서브 퀸, 올 시즌 서브 이 위. 뭐 말이 필요 없는 이 강서버죠.
네.
자, 디펜딩 챔피언으로서 이 자리를 지킬 수 있을 것인지. 일단 연습, 연습을 하겠습니다.
어,
어이고, 사라졌어요.
시원시원합니다.
네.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네, 차상현 감독이 집중력을 많이 잃었습니다.
아니, 라이트 서브예요.
<laughs> 네.
예.
자, 현재까지 마야가 구십오 킬로미터의 속도로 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문정원 두 번의 시도에 따라서 스파이크 서브 퀸이 결정되겠습니다. 자, 빛가든 문정원의 일 차 시도입니다. 나갔어요. 오!
어,
어, 아, 하지만 나갔어요.
어, 지금은 이게 제대로 측정이 된 게 맞을까요?
어, 백이십사가 나오네요.
글쎄요.
오, 백이십사 킬로미터가 나왔어요. 장내가 술렁입니다.
어, 넣는 모습만 봐서는 이렇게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문정, 지난 역대 스파이크 서브 킹 남자부 기록 최다, 최다 기록이 백이십삼이에요.
어,
<laughs> 예.
기계가 잘못된 건 아니죠?
그러나 나갔기 때문에 아쉽게도.
아, 정말 아쉽네요.
네.
네.
자, 이제 이 차 시도입니다. 자, 이제 문정원이 이 차 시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들어왔어요! 아하, 팔십육 킬로미터가 나왔습니다.
네. <laughs>
자, 이렇게 된다면 이천십팔 이천십구 V리그 올스타전 스파이크 서브 퀸의 주인공. 어, 문정원 선수의 일 차 기록을 지금 인정을 하는 건가요?
네. 그런 것 같은데요.
앞서 이제 경기 감독관과 심판 감독관이 이 기록을 인정할 것이냐 말 것이냐에 대한 이야기를 잠시 했거든요.
네.
어, 지금 문정원 선수의 기록이 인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백이십사 킬로미터가 인정이 되면서
그렇죠. 예.
야,
문정원 선수가 이 년 연속 스파이크 서브 퀸에 오릅니다.
네. 약간 아슬아슬했었는데 이대로 인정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문정원 선수가 남자부 기록까지 한 번에 갈아치우게 됐습니다.
네. 아, 앞으로 이 기록을 넘기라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굉장히 힘들 것 같은데요.
어, 그렇습니다. 문정원 선수가 지난해 이어서 올해도 스파이크 서브 퀸에 오르게 됐습니다. 본인도 약간 지금 멋쩍어하는 모습이긴 한데 아, 감독관들이 인정을 했어요.
네. 아, 모두가 놀랬어요.
이 기록을 인정하겠다.
그렇습니다.
네. 자, 문정원 선수 지금 <laughs> 신나서 난리가 났습니다.
네.
배유나 선수, 뭐 이원정 선수 굉장히 축하를 해주고 있고요. 자, 문정원 선수가 이렇게 해서 이 년 연속 스파이크 서브 퀸에 오르게 됐습니다. 어, 올해 스파이크 서브 퀸을 만나봐야겠죠. 스파이크 서브 퀸 문정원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
네, 스파이크 서브 퀸 문정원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이 장내에 있는 모든 팬들이 이게 정말 사실인가 놀랐습니다. 본인은 더 놀랐을 것 같은데요.
아, 네. 제가 봤을 때 속도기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어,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사실은 정말 이 보기에도 사실 빠른 서브가 나왔습니다. 뭐 파워나 정확도 다 신경을 써야 하는 만큼 어떤 전략이 가장 주요했다고 보나요?
아, 지금은 그냥 아, 넣기만 하자는 <laughs> 생각만 했는데 아, 시합 때 같은 경우는 좀 정확히 넣자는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사실 이 문정원 선수가 디펜딩 챔피언이지 않습니까? 이 서브에 또 욕심을 낼 만했는데 좀 자신감이 있었습니까?
어, 그냥 나가서 즐기자는 생각을 했었는데 어, 주, 저희 팀원들이 가서 꼭 하고 오라고 <laughs> 해가지고 좀 욕심이 생겼던 것 같아요.
어, 사실 즐기자고는 했지만 연습 때 굉장히 굳은 표정으로 연습을 하던데요.
긴장돼가지고 <laughs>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이렇게 스파이크 서브 퀸을 차지하면서 상금 백만 원을 타게 됐는데요. 사실 이 백만 원을 가지고 좀 어디에다 쓸지도 궁금하거든요. 좀 어떤 생각이 드나요?
어, 팀원들이랑 맛있는 걸 먹기로 약속을 해가지고 팀원들이랑 다 함께 맛있는 걸 먹으러 가겠습니다.
네, 이제 일 세트가 끝났습니다. 이, 삼 세트가 남아있거든요. 앞으로 또 잘해보자고 마지막으로 화이팅 외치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파이팅!
네, 고맙습니다. 문정원 선수. 네, 스파이크 서브 퀸 문정원 선수까지 함께 했습니다. 아, 백이십사 킬로미터의 기록이 인정이 되면서 이 년 연속 스파이크 서브 퀸에 오르게 된 문정원 선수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일 세트 아, 여자부 경기 살펴보게 됐고요. 문정원 선수가 일 차 백이십사 킬로미터 인정이 됐고요. 마야 선수도 구십오 킬로미터, 어, 이재영 선수 팔십팔 킬로미터를 기록을 했고요. 어, 강소휘 선수 조금 아쉽게 됐어요.
네, 많이 아쉽네요. 육 등이네요. 예.
네, 이렇게 해서 아, 올스타전 스파이크 서브 퀸이 모두 종료가 됐습니다. 아, 일 세트 그리고 스파이크 서브 퀸까지 함께 하셨는데 오늘 짧지만 함께 해본 소감 좀 듣고 싶어요.
어, 지금 굉장히 피곤하고요.
<laughs>
어, 뭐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온다면 수단과 방법 가리지 않고 어떤 식으로든 안 할 수 있도록 노력할 거고요. 어, 뭐 이런 좋은 기회 주신 어, 분들 감사드리고 어, 역시 쉬운 자리는 없구나 한 번 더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이숙자 해설위원님 보시기에는 좀 오늘 중계 어떠셨어요?
아, 조금 무게를 잡고 계셨어요, 초반에.
아.
그리고 자꾸 이 중계석 뒤로 저를 막 이렇게 치.